품종은 까베르네 쇼비뇽 품종이라서 적당한 산미와 단맛을 갖고 있는 와인입니다. 원래 계속 서브해드리지는 않고 첫 잔이라 서브해드렸습니다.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. 쪽파도 같이 드실 수 있게 곁들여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한우 부위는 채끝 소분해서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이수 생일 축하해.
아, 나 진짜 내가 생일인 거 계속 까먹어.
맛있다.
음, 음,
맛있는데? 뭐지? 음. 아, 이거 빨리, 빨리 먹자.
음, 음.
음, 좀 식었다.
아, 맛있어.
음.
음. 음, 이거 먹어봐. 나 사실 미나리도
나 네가 미나리를 안 먹을 줄 알았어, 사실.
나 그 얘기를 했어. 사실 미나리도 안 먹거든? 근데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.
근데 이거 맛있어.
응. 근데 이렇게 먹어야 또 건강해지지.
근데, 근데 우리 부족할 것 같아.
이럴 때라도. 어.
그치?
응.
부족하면 그거 저거 시킬까? 항정살 저게 맛있대.
응. 음. 음. 맛있다.
아니, 나는 네가 이걸 안 먹을 줄 알고 이거랑 솥밥 한번 물어보고 항정살 구이랑 저 가지 생, 생, 새우 저걸 한번 물어봐야겠다.
음.
근데 이거 이거 먹는 데서 날 완전 의외였잖아.
음, 진짜. 리뷰를 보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. 음, 괜찮은데?
음, 음. 맛있어, 맛있어.
음.
왜 양배추도 안 먹어?
양배추 먹어. 양배추는 내가 약간 필수적으로 먹어야 돼.
왜?
위가 안 좋아서.
양배추즙 이런 거 예전에 먹었나?
엄마가 아빠 그거 보내줬거든.
응.
고등학교 일 학년 때 기숙사에. 근데 나 안 먹고 쌤들 나눠드렸어.
이 약 먹을 때 물 먼저 먹어, 약 먼저 먹어? 알약 먹을 때.
약 먼저 먹어.
음, 약 먼저 먹으면 근데 많이 넣어도 잘 넘겨지던데.
너 너. 무서워서 안 돼.
음, 무서워서. 니 눈알도 잘 만지지?
응?
눈알.
눈알도 못 만져.
그래서 무슨 눈에 넣는 비타민 같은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걸 샀어. 그래서 괜히 넣는데 나보고 니도 넣을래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, 나 무서워서 못 넣는다 이랬는데 괜찮다고 자기가 넣어주겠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눈을 떴다? 눈을 떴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남친이 넣다가 포기했어. 그냥 넣지 말라고. 근데 그러고 진짜 좀 포기할 만한.
뭔가 수북해. 저게 그건가? 가지새우 같은 거.
모르겠어. 잘 안 보여. 음,
저게 가지새우 그거야?
음, 그거 맞는 것 같아.
야, 맛있겠다. 음, 시켜 먹을까? 이 칼국수집 먹어야 돼. 그래서 그러니까 나 먹어볼게.
아니, 맛있겠다. 이거 싸 먹어야 돼.
응.
보여? 왜 이렇게 안 떨어져?
야, 여기서부터 떼야 될 것 같아.
먹어봐.
아,
아, 너무 힘든데?
어지러워. 응?
너무 힘든데?
응.
어, 맛있을 것 같아.
나 근데 이번 연도 들어와서 새로 처음 먹기 시작한 음식도 진짜 많다.
뭐?
나 원래 족발도 진짜 안 먹었는데 족발 먹기 시작했고, 보쌈도 진짜 싫어했는데 보쌈 먹기 시작했고, 칼국수도 진짜 싫어했는데 칼국수 먹게 됐고, 뭔가 좀 그 편식이 어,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.
근데 나도 원래 족발 못 먹었어.
맞지? 족발 냄새나.
니 돼지 껍데기 먹어?
안 먹었는데 그것도 먹기 시작. 그건 작년에 먹기 시작했어.
근데 나도 원래 돼지 껍데기 안 좋아했는데 남친 만나고 먹기 시작했어.
음, 음.
음,
근데 되게 떡이 직접 만든 떡 같아.
음.
응, 응.
떡 입에 너무 잘 달라붙어서
음, 음, 음. 진짜 맛있다.
맛있다.
응, 소스 많이 찍어 먹어.
음, 나 소스 있는지 몰랐어.
이건 뭐 싸도 되나? 얘는 뭐라 했는지 모르겠어.
청양고추 아니야? 음, 맛이 되게 특이하다.
응. 뭐랑 뭐랑 섞었다 했지?
이것도 맛있어. 그 된장이랑 싸웠어.
음. 아, 얘는 마늘종.
이게 마늘종이야? 난 고추인 줄 알았어.
마늘종이래. 갑자기 기억났어.
나 오늘 마늘종 먹고 싶다 했는데 문경수한테.
아, 그래? 나 마늘종 되게 좋아하거든.
아니 뭔 얘기를 하다가 뭔 쫑이라는 끝, 끝에 쫑이라는 단어가 있었거든? 근데 갑자기 마늘쫑이 생각이 나는 거야.
응,
그래서 내가 문경수에게 아 마늘쫑 먹고 싶다 이랬는데 갑자기 먹게 됐네.
응, 응.
응?
저희 건가요? 아, 이거 주려고 그런 거였어.
어, 하나 더 주실 수 있나요?
네.
이것도 더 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먹기가 힘들어요.
젓가락으로 먹어야 돼. 젓가락 자꾸 하. 응.
음.
음.
야, 가르마 이쪽으로 하는 거야, 이쪽으로 하는 거야?
난 지금 나은 것 같아.
그래?
응. 응.
어제부터 내가 가르마를 바꾸기 시작했거든. 어, 내가 친구한테. 친구가
갑자기 너 오늘 머리가 좀 예쁘다? 이러는 거야. 어제 생머리였는데. 그래서 야, 나 가르마 바꿨어 이랬다? 그러니까 아, 어쩐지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이게 마이크냐면서. 그래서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나한테 마이크냐고. 그래서 내가 이게 예뻐서 뭔가 그 더 예뻐 보였나 보다 이러는 거야. 근데 그때까지 또 약간 나는 의심을 했어. 응? 이러면서 이게 더 낫다고? 이래서 이제 그 다음날 했을 때도 이제 이쪽을 했다?
근데 잘 모르겠더라고, 나는 아직도.
응, 지금 괜찮은데?
그래?
이번에 wishlist에 있던 선물들 다 가졌나?
아니, 그래? 아니, 나 안 그래도 wishlist 봤는데.
어머, 괜찮아?
응, 나 깜짝 놀랐어. 봤는데 이러는데 갑자기 떨어져.
스르르.
되게 깜놀했네.
나도. 아, 근데 사실 그렇게 크게 놀란 건 나도 진짜 자주 그러거든.
어, 약간 좀 깜짝 놀랐어.
Happy birthday to me.
어, 추워, 추워. Happy birthday to you.
아, 잠깐만, 졸라 아파.
Happy birthday to you.
아, 우리 집에 케이크 있어.
아, 진짜? 아니, 내가 안 그래도 니한테 케이크를 해줄까 했었거든?
케이크 좋아. 응. 아니, 왜냐면 나 집에도 있고 내일도 먹거든, 케이크.
그래서 안 그럴까 봐 그냥 아니야, 얘 케이크 많이 먹을 것 같아.
어. 어, 이수연도 내일 예약해놨대.
오늘의 주인공.
음. <laughs> 기분은 좋은데 다리는 아프다. <laughs>
쩔뚝쩔뚝 걷고 있어.
와, 진짜 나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넘어진 거 오랜만에. 나 빙수 먹고 싶어.
이소집 도착. <laughs> 지금 열심히 이소는 이제 답장하고 있고.
맞아, 밀리는 답장 미치겠어.
난 혼자 노는 중.
어머나.
아,
혹시나 또 시간 좀 널널하면 보면 되지.
그래, 언제든지 얘기해. 최대한 너한테 맞춰줄게.
어머나. 감동의 눈물 도가니탕.
<laughs> 도가니탕이야?
왜?
도가니탕 먹으러 갈까?
아, 어, 야, 좋아. 나 도가니탕 좋아.
야, 도가니탕 맛있겠다.
맞아, 요새 이성을 모양골이 아프대나? 도가니탕으로 좀 건강 보양을.
그래, 니는 하도 많이 넘어지니까 니 도가니탕 같은 거 먹으면.
어. 야, 나 왜 또 넘어졌음, 이수.
야, 야, 내가 영상 찍으려고 영상 딱 켰다? 근데 얘가 없는 거야. 그러더니 갑자기 아! 이러면서 넘어져 있는 거임. 나 진짜 깜짝 놀랐음.
어디서?
어, 반사판이잖아.
어디서?
그 공기에서 나오는데, 밥 먹는 데서 나오는데.
어머나.
에, 이소 반사판이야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. 진짜. 나 진짜 이 밀린 것만 다 팔게.
야, 두식이가 없으니까 바닥에 놔둘 수 있어서 신기함.
생일이니까 뭐.
그러니까.
야, 어떻게 이- 아, 나는 얘네가 숟가락을 한 개만 준 줄 알고 화낼 뻔했거든?
응.
아니었어.
아, 뭐 너무, 아, 씨, 개빡치네, 진짜.
무슨, 무슨 부정 넣어놨어.
파티타임 부적임 내 생일을 위해서. 참.
진짜 개감성적이라 하자.
짠.
가끔씩 뭐라, 뭐라 답을 해줘야 될지 조금 당황스러워. 진짜 인프피 그 자체야, 애들이.
어떡했어. 받아들여야지.
그래, 니 이모피.
음, 어, 좀. 근데 나 인프피와 인티피 사이.
야, 근데 나는, 나는 은근 나랑 반대인 애들이랑 잘 지낸다?
근데 그런 거 같아. 니 다른 애들 다 인프피 아니?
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, 어, 나 좀 친한 애들 다 인프피다.
근데 이소는 결이 달라. 아이엔에프피이지만.
맞아. 이수연 계속 그럼. 난 결이 다르대.
이소는, 이소는 뭔가 답답한 것도 물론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있긴
음,
알지?
한데 뭔가 느낌이 달라.
그러니까 꽃향도 나고 과일향도 나고 좀 은근히 달달한데 또 막 달달하진
음,
근데 이 핸드폰,
않아.
음.
응, 얘가 계속 니만 니만 주민아.
핸드폰이 언니를 좋아하나 봐. 언니만 자꾸 주민해.
주민, 주마오, 주민.
<laughs> 주민아. 아 진짜 오랜만이다. 야, 이 노래 나왔어. 우리 그 브이로그 찍었다 아님?
맞아, 찍었어.
응.
그 일, 에피소드 일에 나옴.
어. 추억이다.
어, 근데 난 신기한 게 나랑, 나랑 엠비티아이 같은 애들이랑 겁나 잘 맞.
야, 니 나옴.
응, 케이크 먹을래? 스인트 먹을래?
샌드위치?
케이크.
케이크 먹을래? 아니, 스윙치 먹을래.
아, 나 뒤질 것
간장, 간장.
둘 다 먹자.
같아,
둘 다 먹자.
일단, 일단 짠 거부터.
짜치가 아닐 텐데.
그래, 그럼 둘 다 먹자.
잠깐만. <laughs> 얘 어디 갔지? 스인트?
스위치 네가 저 바닥에 버려놨어.
아, 아, 애기가 이렇게 됐어.
<laughs>
응?
애가 너무 건조해, 입술이.
야, 니 발가락, 니 발 몇이야?
이백사십.
말고 삼십칠?
삼십.
야, 삼십칠이구나. 나 삼십육, 삼십육.
나 삼십육.
<clears throat> 니 삼십육이야?
어, 삼십일 반이야, 삼십육 반.
어, 이백삼십.
이백삼십?
응.
어,
니 키에 이백삼십이라고?
어. <laughs>
우리 이수연이랑 나랑 똑같음.
어디가?
생일이에요, 생일. Birthday girl.
<laughs>
근데 니 크로미 좋아, 미소야?
난 쿠로미도 좋아하고 헬로키티도 좋아하는데.
근데 왜 크로미야, 케이크가 하필이면?
오빠가 헬로키티랑 쿠로미 중에서 엄청난 고민을 했는데 뭐가 더 비싸요 했는데 쿠로미가 더 비싸서 아, 비싼 게 하는 게 좋겠지 해가지고 쿠로미 했대. <laughs> 난 둘 다 좋아해가지고.
택시 어딨노?
야, 그
택시가. 안녕하세요. 샀음.
음, 조심히 와.
아이고야. 근데 이 시간이라 빨리 도착할 거야. 전에 이소집 갔을 때 택시 탔는데 겁나 빨리 도착했어.
몇 시에 도착했는데?
몰라.
한 이십 분인가?
아, 진짜? 차 안 막히면 금방 오나 보다, 그래도.
응. 지금 예정 시간이 열두 시 구, 오 분? 편집하세요.
음, 나도 따끔.
애 다 먹었으니, 야, 아직 남았네.
응.
망고.
어.
야, 우리 라면 다 먹었지?
그니까.
에이, 아니, 하나밖에 안 먹었잖아, 둘이서.
근데 우리가 지금
우리가 지금 너무 많이 먹었거든.
밥을
네 생일 십육 분 남았.
아, 어떡해.
뭘 어떡해. 그냥 나이 먹는 거지.
아, 스물두 살이라니. 투애니원에 만족했는데 투애니원 노래 부르 <gasps> 노래방 가고 싶다. 야, 이수영으로 노래방 갔다 올까?
음.
어때?
그래.
어.
네 생일 몇 분 남았지?
내 생일 십일 분.
생일 십일 분 남은 우리 주인공님.
응?
생일 십일 분 남았어.
어머나? 나도 그쯤 도착해.
<laughs> 닌 내 생일 끝나고 볼 수 있군.
<laughs> 아쉽노. 줄 사람.
마라탕 먹는 중.
응.
어, 어쨌든.
내 텐션을 감당해줄 사람.
음.
내 중국탕 개 맛있는데 왜 없어?
아니, 이렇게 조금밖에 안 줘?
응, 좀.
<clears throat> 분모자도 추가했는데 분모자 많아?
음.
피시볼은?
있어.
이게 피시볼이야?
그게 뭐고 몰라? 저 우리 집 앞에 그 마라샹궈 맛집 있다고 했잖아. 꼬바로우가 거기 진짜 개존맛이야. 소스가 빨간색이거든? 그래서 주황색 빨간색이거든?
응.
거기 꼬바로우가 레알 미친놈이야.
야, 이거 물 타 먹으니까 맛있다.
그래?
어머, 어머. 찍고 있었잖아.
야, 잠깐만. 저거 나 나중에 돌려볼래. 내 얘기가 얼마나 많을까?
안 되지. 이건 나랑 이스의 프라이버시잖아.
왜?
그니까 우리
왜? 다 들리거든?
나, 나,
거세요.
이수연이 저렇게 오래 사귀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이러면서 이수연이 막 그러던데.
그거 내가 그랬는데.
아니, 야,
맞음. 윤전이가 그랬음.
내가 먼저 꺼냈는데.
나 저렇게 오래 사귀는 건 나 처음 아닌 거 니는 알잖아.
그러니까 윤전이가 먼저 그랬는데? 근데 윤전이가 그렇게 얘기했음.
맞아.
야, 돌려봐봐.
긴 한데.
안녕.
<laughs>